Atopic dermatitis 해서 dermatitis는 피부염. 아토피 피부염이고 그 다음에 이게 아토피 피부염. 종종 refer는 여기서 보면 언급하다. 지금 수동이니까 언급되는 거야. by는 의해서. General은 일반적, term 용어. Eczema 들어갔고 eczema는 습진. 있죠? 습진이라고 종종 언급되어지는 아토피 피부염은 chronic은 만성의, inflammation은 염증. 피부 염증인데 associate부터 여기 rash까지가 피부 염증 수식하고 associate는 관련되어진, itchiness는 가려움. 가려움과 recurring 반복적인, recur는 반복하다, rash는 발진. 반복적인 피부 발진과 가려움과 관련되어진 만성, 만성적인 피부 염증이다. 그러니까 아토피 있잖아. 아토피 피부염은 일반적인 습진이란 용어로 언급되는 아토피 피부염은 뒤로 가 가려움과 반복적인 피부 발진과 관련된 만성적인 염증이다. 그것은 아토피 피부염이야. 매우 common, 흔하다. 어린아이들에게. 그러나 아마 occur, 발생할 수 있다. At any age, 어떤 나이라도. 그것은 지금 영향을 준다. 이십 퍼센트의 infant는 유아. 그리고 어른 애들 children as well as는 뿐만 아니라 about 대략 삼 퍼센트의 성인들에게 affect 영향을 준다. With는 뭐뭐 함께, 그것의 vexing은 성가신 증상들과 더불어서 성인의 삼 퍼센트, 아이와 유아의 이십 퍼센트에 영향을 줘서 account for는 차지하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모든 사람들인데 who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사람들 수식하고 have referral. Referral은 보내는 거야. 위탁이야. Dermatologist는 피부과 의사. 피부과 의사, 의사에게 보내지는, 그러니까 피부과 의사에게 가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람들을 차지하게 된다. 그럼 해석 다시 하면 아토피 피부염, 아토피 피부염은 종종 일반적인 용어 습진이라고 언급되는 아토피 피부염은 가려움과 반복적인 피부 발진과 연관되어진 만성적인 피부 염증이다. 그것은 아주 흔하다. 어린애에게. 그리고 아마 어떤 나이라도 발생을 할 수 있다. 이십 퍼센트의 유아와 어린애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뿐만 아니라 대략 삼 퍼센트의 어른들에게도 영향을 끼친다. 성가신 증상과 함께 피부과 의사에게 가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을 account for 차지하게 된다.